칼빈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을 세 가지로 표현했습니다. 첫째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권능의 말씀이면서 죽은 영혼을 거듭나게 하고 거듭난 영혼을 성장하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말이죠. 둘째는 기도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혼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는데 그 대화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성령 충만을 입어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만들고 죄와 세상과 마귀를 이기는 능력을 얻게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베푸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셋째는 성례입니다. 성찬은 우리의 죄와 저주를 담당하신 주님 주시는 떡과 잔에 동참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행하기 전에 진실되게 회개하고 믿음으로 동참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오병이어와 연관하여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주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주리고 있을 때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무리들을 먹이셨습니다. 무리들의 시선은 주님께로 집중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떡을 떼실 때 무리들은 적지 않게 놀랐을 것입니다. 떡을 떼내고 떼내고 또 떼내어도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굶주린 무리들이 떡과 물고기를 먹을 때 그들에게 기적을 베푸신 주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한 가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무리들의 의도를 아신 주님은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제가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오래전에 우크라이나의 집시촌에서 집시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때가 생각났습니다. 자동차가 달리는 도로에서 집시들은 마차를 타고 다니고 말을 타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빵을 가지고 집시들의 마음에, 마을로 들어갔는데 몇 분도 되지 않아서 수백 명의 집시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제가 설교하는 그 시간에도 그들의 눈은 빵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빵을 향한 그들의 집착을 지금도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빵은 분명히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매일 먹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영혼의 양식이라는 거지요. 광야에서 무리를 바라보신 예수님의 마음이 그러하지 아니하셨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집으로 돌려보냈지만 이튿날 그들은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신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 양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주님은 어떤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유월절을 얼마 남겨두지 않았을 때 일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 보실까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많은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 절기 가운데 가장 크면서 기쁘면서 천국잔치와 풍족함을 경험하는 절기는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기쁨과 천국의 잔치와 배부름이 있는 절기이어야 했지만 그들은 줄이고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역사를 두고서 볼 때 우리 시대만큼 풍요로운 시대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우리를 줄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스마트폰의 워치 기능으로 눈을 뜹니다. 눈을 뜨면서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출근을 하면서도 숏폼에서 우리의 눈은 떼어지지 않습니다. 숏폼을 보면 한 시간 금방 지나갑니다.
게임도 마찬가지지요. 우리 영혼을 주리고 메마르게 만드는 대표적인 환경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의 갈증은 주님의 손이 우리를 만져주실 때 끝나게 됩니다. 무리들의 배고픔의 문제 언제 해결되었나요? 주님의 손이 움직이기 시작하셨을 때 그때 끝이 난 것이죠. 주님의 손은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룩한 손입니다. 그 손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주님, 주님의 손으로 저의 낙심해 있는 마음을 만져 주옵소서. 열두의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병의 근원이 말라버린 치유의 기적을 나에게도 주옵소서. 사도 요한이 오병이어 기적을 기록할 때 아주 평이한 문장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덩이로 수천 수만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지만 별로 놀라는 기색이 발견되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은 오병의 기록을 기록, 기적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핍과 주림이 있는 우리에게는 기적이 놀랄 일이지만 전능하신 우리 예수님에게는 기적은 일상이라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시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예수님 가시는 곳에는 기적이 동반합니다. 주님께서 손을 드시면 그 손은 구원의 손이 되어 원수는 피하고 도망가고 물러갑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신 주님 앞에 우리의 고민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도 다 내려놓고 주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시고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그 자리에 변화가 함께 할 것입니다. 주님은 주린 우리 영혼의 양식을 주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나에게 내 영혼의 유월절 잔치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영혼의 풍성함은 예수님 안에 있고 우리 영혼의 새노래가 예수님 주시는 생명 양식을 취하는 자리에 있고 우리 영혼의 기쁨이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유월절 잔치의 주인이 되십니다. 사 절 한 번 더 보실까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우리 영혼의 자리가 유월절 잔치 자리와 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가시는 성전인 우리 마음은 잔치집이 되어야 됩니다. 그 잔치의 중심에 바로 오늘 우리가 거행하는 성찬이 있습니다. 이 성찬의 자리가 주린 우리의 영혼이 회복을 경험하고 하늘 잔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흘러 넘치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